안녕하세요. EPL 읽어주는 남자 개객입니다. 옛날과 같은 일이 또 일어났습니다. 얼마 전 있었던 토트넘과 번리전에서 십삼 세의 어린아이가 손흥민을 향해 인종차별적 행동을 하다가 경기 전 퇴장을 당했다는 소식인데요. 이날 손흥민은 전반 삼십이 분 무려 칠십오 미터를 단독 드리블한 뒤 득점에 성공하며 화제를 모았습니다. 경기 후 공식 기자회견에 나선 무리뉴 감독이 호나우두라 비유할 정도로 엄청난 골이었죠. 하지만 경기 전 있어서는 안 될 일이 벌어졌습니다. 바로 손흥민을 향한 인종차별이었는데요. 디애슬래틱의 데이비드 온스타인 기자는 구 일 칼럼을 통해 번리전 당일에 있었던 인종차별 일화를 소개했습니다. 온스타인 기자는 맨체스터 더비에 있었던 인종차별 사건과 함께 손흥민을 향한 인종차별 일화도 공개했습니다. 이에 따르면 토트넘과 번리의 경기에서 한 번리 십 대 팬은 손흥민을 향해 인종차별한 뒤 즉각 경기장에서 쫓겨났다고 합니다. 사실 인종차별 발언은 이 경기에서만 나온 것이 아닙니다. 십칠 십팔 시즌 에프에이컵에서 손흥민의 토트넘은 밀월과 맞붙었었는데 손흥민이 공을 잡을 때마다 밀월 팬들은 DVD, 즉 동양인 인종차별 단어 노래를 불렀습니다. 이에 손흥민은 별다른 반응 없이 해트트릭과 일 도움을 기록해 육 대 영 대승을 기록했고 에프에이컵 득점왕에 올랐습니다. 스페인 프리메라 리가에서는 바르셀로나 시절의 다니 알베스가 상대팀 관중의 인종차별의 뜻으로 관중이 바나나를 던졌는데 바나나가 나에게 에너지를 줘서 이겼다 라고 에스엔에스에 올렸었죠. 이탈리아의 발로텔리는 에이씨 밀란에서 뛸 때 후반에 교체아웃되었었는데 뛸 때마다 인종비하 발언 때문에 조용히 얼굴을 가리고 울기도 했습니다. 우리나라 국가대표 경기에도 이런 상황이 있었습니다. 이천십칠 년에 있었던 한국과 콜롬비아 경기에서 우리나라와 콜롬비아 선수가 서로 싸우는데 콜롬비아 선수인 카르도나가 기성용 선수를 향해 동양인 비하 제스처인 눈 찢는 제스처를 보여 A매치 다섯 경기 출장 정지를 받기도 했습니다. 이렇듯 축구 경기 중에는 관중들이 선수들을 비난할 때가 많은데 축구에서 진정한 승자는 상대팀을 이기는 것이 아닌 손흥민처럼 관중들의 비난을 이겨내는 사람이 승자가 되는 것이라고 생각합니다. 웨스트햄전에서 어떤 관객은 동양인을 비하하는 말을 하기도 했는데 손흥민은 이 같은 인종차별에 대해서 이렇게 말했다고 합니다. 그딴 것에 신경 쓸 시간이 없다. 이상 EPL 읽어주는 남자 개객이었습니다.